들어있고 남자 세 명이 둘러싸더니 발로 밟기 시작합니다. 이른바 계엄령 놀이입니다. 자신이 투자한 주식이 떨어지면 재물을 바쳐야 한다며 미화원 한 명을 골라 폭행하는 겁니다.
본인의 주식이 삼 퍼센트가 오르지 않을 시 저희 이제 세 명을 가위바위보를 시켜서 진 사람을 밟으라고.
이 공무원은 또 자신이 산 주식이 올라야 한다며 계엄 시작이라는 구호와 함께 환경미화원들에게 빨간색 물건만 쓰도록 했습니다. 빨간색 라이터와 담배, 빨간색 음료, 심지어 빨간색 속옷만 입으라는 엽기적인 지시까지 했습니다.
아침에 나가기 전에 이제 속옷 검사도 했었고요. 근데 이제 뭐 빨간 색깔 속옷이 아니었으면 또 그 자리에서 바로 밟혔어요.
항의는커녕 표정만 어두워도 어김없이 괴롭힘이 반복됐습니다.
오늘부터 안전운행할 거니까 뛰다니지 마. 내가 너 알려줄 거야. 다 네가 만든 명령인데 날 못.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해당 공무원을 만났습니다. 그는 새벽에 차를 일찍 출발시켜서 미화원을 지치게 하고 위험에 노출시키는 걸 체력 단련이라고 불렀습니다.
체력 단련 차원에서 네. 좀 그렇게 좀 하자. 네. 도와줄게 하는 부분에서.
빨간색 속옷을 입게 강요한 건 서로에 대한 소속감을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연히 지나가다 제가 빨간 빤스를 입었어요. 음. 너는 무슨 색이야? 그러니까 집에 빨간 빤스 있으면 같이 입, 입, 입고 아침에 출근하고 하, 하, 할 수 있겠네.
계엄이라는 표현도 장난이었다고 말합니다.
장난삼아 게임식으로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그 지금부터 이제 계엄령 딱 하면은 시작하면 담배도 빨간색 사이 되고.
하지만 환경미화원들은 강요에 의해 공무원이 투자한 주식 수백만 원어치를 사기도 했다며 이 공무원을 직장 내 괴롭힘과 폭행, 협박, 강요 혐의로 고용노동부와 경찰에 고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호입니다.
오늘 새벽 서울에 있는 필로티 구조 아파트에서 불이 나 주민 오십 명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화재에 취약한 필로티 구조 아파트 화재가 또 발생한 건데요. 문다영 기자입니다.
아파트 일 층 주차장이 서서히 연기로 가득 찹니다. 불빛이 번쩍이더니 화염이 치솟고 순식간에 주변으로 번집니다. 오늘 새벽 다섯 시 반쯤 서울 양천구에 있는 필로티 구조 아파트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이 차로 옮겨 붙으면서 총 열여덟 대가 완전히 탔습니다. 제 옆을 보시면 이렇게 전소된 차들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차를 보시면 유리창이 완전히 깨져 있고 시트도 다 타서 골조만 남아 있습니다.
주민 오십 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크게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